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LS 에코에너지에 대해서 함께 분석해 볼 거고요. 현재 전일 대비 12포인트 넘게 상승폭을 또 키워주고 있습니다. 어제 상한가에 안착하고 52주 신고가를 돌파함과 동시에 강한 수급을 동반해줬죠. 오늘은 오전장부터 빠르게 좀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촬영 시간은 4월 30일 마지막 거래일이고요. 현재 시간 10시 19분경인데 현재 거래대금을 보시면 3,680억 원이 무려 1시간 만에 좀 터졌어요. 자, 폭발적인 수급을 동반한 에코에너지. 자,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자, 얼마 더 들고 가야 되는 건지, 앞으로의 방향성과 주가 전망에 대해서 간단하게 핵심만 좀 준비해 봤고요. 본격적으로 시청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어제도 영상 말씀드렸지만 LS 에코에너지가 올해는 LS 전선아시아였죠. 자, 전선아시아에서 사명을 변경했습니다. 변경한 이후에 자, 상승 흐름을 좀 이어줬어요. 이어주다가 눌림목 한번 만들어주고, 자, 폭발적으로 수급을 동반해줬는데, 관련 소식 간단하게 보면은 LS 에코에너지가 유럽에 공장을 짓는다. 그리고 국내에는 희토류 공장을 신사업으로 선정하면서 사업을 좀 전방위적으로 좀 확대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본문 내용 보면은 신재생에너지와 AI 등 전력 인프라 수요가 크게 늘면서 사업 확장에 나섰고 공장도 새로 짓고 신사업을 추진한다. 얼마 전까진 LS 전선아시아로 불렸던 기업이죠. 전력 수요 폭발 때문에 부각된 걸로 보여진다. 이 기업을 보면은 2015년도에 베트남 사업에 출자를 받아서 세워진 기업입니다. 베트남과 미얀마 등지의 해외 법인 사업을 총괄하고 있는 지주사고, LS전선하고 사업 모델은 같지만 자, 커버되는 지역이 다르다고 보시면 된다. 왜냐면 주요 제품이 초고압 전력 케이블과 통신 케이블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요. 자, 해상 풍력이나 AI 반도체 등 전력 인프라 수요가 늘면서 회사 실적이 좋아지고, 자, 실적이 높아지고 있다는 어닝 서프라이즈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고, 무엇보다 전력망 확대에 따른 수혜가 지속되고 있고 희토류 사업까지 신사업으로 부각하면서 LS 에코에너지의 상한가행을 어제 들어가고 오늘도 상승 흐름을 계속 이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분봉상 흐름 봐도 완만하게 상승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수급을 동반해주면서 지금 10포인트 넘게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보유, 홀딩 하시면서 더 큰 수익으로 넘어갈 수 있는 구간이 나왔고요. 자, 앞으로 지금 뚫어줘야 될 가격대, 지금 3만원대를 단숨에 터치해줬기 때문에 자, 4만원대 그리고 5만원대까지도 열려있는 구간이 나올 겁니다. 매매 동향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관이 압도적으로 순매수를 해주고 있어요. 기관이 압도적인 순매수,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등이 LS 에코에너지에 매수를 넣어주면서 이 메이저급들이 현재 매집을 해주고 있는 걸로 이제 풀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신규로 매수를 하거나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보다는 보유하시면서 좀 더 길게 가져가는 게 맞고요. 자, 신규 매수 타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정을 줘야 되는데 지금 구간에서 조정 줄 틈을 안 주고 날아가고 있죠. 자, 그렇다면 추격 매수에 대해서 좀 고려를 해보실 텐데, 자, 추격 매수를 하기 전에 LS 에코에너지에 대한 대응 전략을 좀 간단히 준비해 봤습니다. 세력들의 매집 구간에 따른 매물대를 좀 포착을 해서 우리가 좀 진바닥 구간을 좀 확인한 다음에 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어야겠죠. 주가가 상승폭을 키워내더라도 한 차례 조정을 주면서 살짝 쉬어가는 이 스몰 캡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통해서 exit할 수 있는 전략을 좀 만들어 봐야 되고요. 거기에 맞춰서 눌림목 매수가, 목표가까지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LS에코에너지 가지고 계시는 투자자 여러분들이라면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다면 위에 보시는 번호로 LS에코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최신 대응 자료 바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비용 일체 없고 우리 구독자분들의 소통을 위해서 참고사항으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문자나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핵심 포인트만 간단히 좀 요약을 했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자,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가 좀 대응을 슬슬 준비해야 돼요. 자, 고가를 만들어낸 이후에 단기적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앞으로 고가 부분에서 일부 매도가 나오거나 조심해야 될 캔들 같은 경우에 뭐 장대 음봉이 나오거나 장대 음봉에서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면서 거래량까지 동반했다면 일부 손바뀜이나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는데, 자, LS에코에너지 같은 경우에 지금 호재만 있습니다. 악재가 없죠. 악재가 없이 호재가 나오고 있어서 상승 랠리는 더 달려줄 것으로 현재 부각이 됩니다. 그래서 홀드 전략 가져가는 게 맞고, 만에 하나 자, LS 에코에너지에서 고가권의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는 기미가 보인다 라고 판단될 시에는 무료방에서 좀 실시간으로 먼저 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소통을 진행하고 있고요. 금일 단타 종목들도 아침 9시에 좀 빠르게 먼저 좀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정보를 좀 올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뭐 빠르게 먼저 체크하시면서 필요한 정보들은 좀 가져가시면 되는 부분인데, 입장하시는 방법은 입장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방 링크 남겨드릴 거예요. 오늘 단타 추천 종목도 드리고요. 뭐 시황 브리핑이라든지 뭐 관련 소식, 이슈에 대해서 무료방에서 실시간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면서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참 큰 힘이 되고요. LS 에코에너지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좀 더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맞고, 추가 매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간에서는 눌림목이 만약 나온다. 자, 그럼 여기에서 매수를 해보는 거고, 기존에 가지고 있는 주주님들이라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할 수 있는 구간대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자, 기술적 반등 나오고 한 번 더 상단 돌파를 하면서 역사적인 신고가 랠리가 나왔을 때 그때 가서 안전하게 차익 실현 매물을 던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딱 봤을 때 우리가 이렇게 고가권에서 추격 매수를 할 게 아니라 이왕이면 이 바닥 구간에서 미리미리 종목을 잡아내는 게 중요하겠죠. 앞으로 대시세를 주는 종목들을 발굴할 수 있는 방법과 자, 검색 방법, 그 다음에 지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릴 건데요. 앞으로 제대로 된 수익을 보면서 안정감 있게 수익을 가져가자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S바이오메딕스 종목의 차트를 잠시 켰고요. 자, 여러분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줬죠. 자, 바닥 구간에서 5배가량 급등한 바이오 테마 종목입니다. 자, 임상실험 기대감에 주가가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왔고요. 진바닥 구간에서 횡보를 마치고 상승이 나왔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래 구간에 화살표가 뜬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도 화살표가 떴는데 이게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황금 신호예요. 이 황금 신호를 통해서 종목을 선별하고요. 재료와 수급을 확인해서 매매를 진행합니다. 마우스 딱 갖다 대면 3월 26일자에 황금 신호라고 가격까지 뜨죠. 11,130. 자, 매수가까지 정확히 뜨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영상 시청해주고 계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체로 문자 발송 한번 해드리고요. 매수가 직접 잡아드렸는데요. 당시에 장문 전송 내역 보면은 S바이오메딕스에 대해서 구독자 이벤트 종목으로 3월 26일 날 추천이 나갔고요. 종목명 S바이오메딕스 12,000원 부근 목표가 1차, 2차 잡아놨습니다. 재료 및 투자 전략도 세 줄로 깔끔하게 요약했고요. 실시간 대응 및 매도 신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동일한 번호죠. 5925에 6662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 남기셨던 분들, 숫자 1번 남기셨던 분들에게 이렇게 단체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뭐 따로 비용 나가는 것도 없고 무료로 구독자 이벤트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숫자 1번 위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시청하실 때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바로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자, 추천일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왔죠. 바로 이날 수익 구간에서 제가 홀딩하시라 말씀드리면서 영상까지 직접 올려드렸는데요. 황금주 분석TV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직접 검색 가능하신데 당시에 4월 12일부터 영상 올려드리면서 앞으로 폭발적인 상승 추세가 나온다, 신고가 나옵니다 라면서 대응 전략을 계속 올려드렸어요. 올려드리면서 홀딩하시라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고요. 최근에까지도 영상에 계속 올려드렸었는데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제가 실제로 영상을 찍어드리는 건지 추천할 때 보유 의견 드리는 건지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자세한 내용은 이제 문자로도 직접 알려드리고 있지만 다른 분들도 이제 참고하시러 영상에도 직접 올려드리다 보니까 자, 상승 파동에서 정확하게 보유하면서 보다 안정감 있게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추천일 이후에 영상을 찍어드렸던 날짜 바로 이날이에요. 자, 이날 4월 12일. 자, 이날도 상승폭을 키워냈죠. 영상 찍어드리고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이후에도 계속 상승을 달려줬습니다. 자, 2배 넘게 상승률을 달려줬고요. 추천일 대비 4배 이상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다음 후속 종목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계신데 자, 후속 종목도 나갈 겁니다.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잘 잡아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고 있고, 영상뿐만 아니라 실시간 구독자방에서도 소통 진행하면서 관련 시황 내용을 좀 빠르게 먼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섹터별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시황 정보와 단타 유력한 종목들도 무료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시는 번호로 편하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 남겨주시면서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고요. S바이오처럼 이렇게 강한 상승 랠리를 주는 종목들, 자, 밑바닥부터 상승 랠리가 나오죠. 그때까지 안전하게 보유할 수 있도록 대응 문자 알려드리고 무료방에서 소통 드리기 때문에 편하게 보유하시면서 고가 부분에서 exit할 수 있는 전략이에요.
확실한 수익을 보면서 매도까지 깔끔하게 진행하는 겁니다. 매수는 솔직히 돈만 있으면 누구나 하죠. 그리고 내가 사고 나서 주가가 떨어지면 이거 왜 떨어지는지 알아야 되고, 자, 주가가 오른다면 언제까지 오를지 미리 대응을 해야 된다. 자, 거기에 대해서 예상치를 좀 분석해서 직접 좀 알려드리고 있고요. 종목이 상승할 때는 대부분 수급이 굉장히 좋거나, 자, 세력들이 주가를 바닥에서 매집시켜놓고 끌어올립니다. 자, 우리도 이렇게 밑바닥에 있는 종목을 잘 잡아가지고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잔파도에 흔들리지 않고 우량한 종목으로 확실하게 2배, 3배 무난하게 수익을 여러분들도 직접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면서 정말 저런 종목을 주는 게 맞는가 의심스럽다면 위에 보신 번호로 숫자 1번 한번 남겨보시고 제가 직접 종목 드릴 건데 종목 받아보시고 정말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눈으로 직접 검증해 보시고 수익이 난다 하시면 한 주라도 매매해 보시면 됩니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편하게 참고하시면서 투자하실 때 도움 되실 겁니다. 우리가 주식 매매할 때 뭐 하루 이틀 하거나 뭐 1, 2% 수익 보고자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더 큰 수익률, 100%가 넘는 수익률, 내 계좌에 0이 하나 더 붙는, 자, 원금 사이즈를 늘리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건데 현실은 녹록치 않아요. 막상 내가 매매하면은 종목이 막 떨어지는 것도 있고 시원하게 오를 것 같아서 매도했더니 더 오른다든지 보유할 타이밍을 제대로 못 잡고 신규로 진입해야 되는데 진입을 못 한다든지 타점 잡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잘 오르던 종목도 갑자기 이유 없이 떨어져서 결국엔 손실로 전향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지금부터는 순환매 전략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좀 극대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순환매 전략이란, 자, 단기에 급등한 종목을 단기간에 수익을 좀 가져가는 거고요. 보유기간은 짧게 잡는 거예요. 한 달 정도 전후로 해서 여유 있게 매매하면서 수익을 가져가는 거고요. 그리고 수익 난 금액으로 또 다른 종목으로 재투자해 가서 복리로 수익을 쌓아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같은 시장에 얼마든지 상승한 종목을 또 새롭게 잡을 수 있으니까 다음 종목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제대로 된 수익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